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좋은 흐름을 연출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지난 토요일 저희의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탑10 중에서 수강생들이 가장 관심 종목으로 픽해준 핌스의 장중 21%가 넘는 급등, 더불어서 엘컴텍의 16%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우리 수강생분들 중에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 지은 분들 축하드리고 여전히 홀딩하고 있는 분들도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주가가 15% 이상 급등했다면 보유 물량의 한 50% 정도는 수익을 확정 짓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를 바랍니다. 다만 이 모든 것은 각자의 스타일 중요하다. 또 다만 본인만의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만 합니다. 상승하다 보면 그냥 막연히 생각 없이 좋아라 좋아라 하다가 어느 순간 급락하면 기분 나쁘고 대응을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번에 다가오는 2월을 향해서 1월 28일 토요일 밤 9시부터 11시까지 주식 온라인 특강을 라이브 방송과 녹화반을 동시에 진행합니다. 수강료는 5만원입니다만 이번 주 일요일까지 신청하는 분들은 얼리 버드 혜택 1만원 할인 혜택이 있고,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공지사항에 주식 투자 관련 설문지 간단하게 참여하면 플러스 역시 1만원 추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혜택은 이번 주 일요일 밤 모두 삭제됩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1월 14일 경매 특강과 일요일 1월 15일 임장 특강도 이제 곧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세한 주식과 경매 등의 강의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요즘 주식 중에 여전히 추세가 좋은 종목, 그 중에서도 전고점 돌파 또는 눌림목 종목들도 상당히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에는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주식은 여전히 가는 게 가는 겁니다. 싼 게 좋은 것은 아니다. 다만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자. 자, 그럼 주가 상승 끝내고 하늘 향해 순항 중인 주식 탑5 지금 알아봅니다. 주가 상승 준비 끝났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세코닉스입니다. 뭐라고요? 세코닉스. 세코닉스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Turnaround, 김은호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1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0.6%, 동사는 광학 전문 기업으로 사업은 광학 부문과 필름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사는 최근 스마트폰의 증가 등 하이엔드급 휴대폰 카메라의 증가로 인한 선행 기술 개발로 시장에 대응 및 선점하고 고화소, 초소형 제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광학 사업 부문은 현재 차량용 반도체 부족, 원자재 가격 상승, 물류비 인상 등의 영향을 받고 있는 중에도 판매량은 개선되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세코닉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 네, 그러다가 최근에 바닥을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좋고, 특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다. 특히 저의 이런 추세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그때는 매수하면 안 되고 오히려 매도 타임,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코닉스. 주가 상승 준비는 끝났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모델 솔루션입니다. 뭐라고요? 모델 솔루션. 모델 솔루션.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정확하게 성현동 애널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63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무려 84.1%. 와우, 세력에 먹기에 정말 좋아 보인다. 느낌적으로는 1대5의 무상증자나 액면 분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동성 중요하다. 동사는 애플과 아마존, 삼성, 테슬라 등 전 세계 500여 고객사를 지원하는 첨단 기술 솔루션 회사입니다. 하이파이 외형 모델부터 최첨단 우주항공 및 로보틱스, 메가트로닉스 부품, 첨단 기술 의료 디바이스 부품에 이르기까지 생산 공정 및 품질 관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탁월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및 R&D 기능을 추가, 고객사의 하이파이 외형 모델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현재 CMF 라이브러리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모델 솔루션의 일봉입니다. 상장 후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 이제 바닥을 다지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계속해서 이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이제 매수는 보류 또는 매도, 그런 부분들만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은 종목 모델 솔루션. 주가 상승 준비는 끝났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토비스입니다. 뭐라고요? 토비스. 토비스. 준비는 이미 끝났다. 김수현 애널 등의 리포트. 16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1.5%. 동사는 게임기 모니터 및 PC 모니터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카지노 등에 사용되는 산업용 모니터와 시장 규모가 큰 휴대폰, 디지털 카메라 등에 사용되는 TFT LCD 모듈 및 터치 패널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세그먼트 클러스터, OLED 디스플레이, 터치식 공조기 등을 개발 중이며 생산을 위한 준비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토비스 일봉입니다. 사실 뭐 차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 예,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사실상 신고가 모두 우군이 된 것은 강점. 다만 역시 이 종목도 어쨌거나 여기서 계속 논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매도, 이런 부분들 특히 전고점 돌파하는 타임 온다면 저는 좋아하는 스타일 토비스.
주가 상승 준비는 끝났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위닉스입니다. 뭐라고요? 위닉스. 위닉스 최근 기관의 소소한 매수가 좋다. 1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9.5% 역시 세력에 맞게 좋아 보인다. 동사는 생활가전 브랜드로 사업 부문은 공기청정기, 제습기, 건조기 등의 생활가전 제품과 열교환기의 제조, 판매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년 신모델과 신제품을 출시하여 시장 확대 및 매출 증대에 노력 중이고 2022년 4월 무선 서큘레이터, 8월 컴팩트 건조기 등을 출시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위닉스 일봉입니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주가는 뭐 여전히 우상향, 특히 대량 거래 여기를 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좋고, 최근에 사실상 신고가 모두 우군이 된 것은 굉장히 큰 강점. 이런 종목은 이제 5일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돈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도. 그런 부분들을 잘 해야만 한다. 위닉스. 주가 상승 준비는 끝났다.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VC입니다. 뭐라고요? 브이씨. 브이씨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세가 좋습니다. 골프의 본고장 공략에 나선다. 최문선 애널 등의 리포트. 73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8.6% 역시 세력에 맞게 좋다. 땡기면 간다. 동사는 골프용 운동 및 경기용구 제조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골프를 더 편하고 즐겁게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골프 혁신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토탈 골프 IT 기업입니다. 최근 레저에 대한 관심 증대와 웰빙 트렌드, 코로나19로 인한 실외 스포츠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골프 인구와 관련 시장 규모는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MZ세대 및 여성의 신규 진입이 증가하고 있어서 골프 산업 전반 및 골프 용품 산업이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브이씨 일봉입니다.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전부 다 매집이라고 보고요. 여전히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전부 다 우군이 된 타임이죠. 조만간 전고점을 만약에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하는 타임이 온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주목해 볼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앞선 거래량보다는 최근의 거래량이 좋기 때문에 땡기면 그냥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브이씨. 여러분, 오늘 주가 상승 끝내고 하늘 향해 순항 중인 주식 탑5 어떻게 보셨습니까? 주식은 여전히 가는 게 가는 거다. 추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그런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길 바랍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번 주 토요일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에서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